말린꽃 한 송이에도 시간이 담긴 추억이 있습니다. 집 안 어딘가에 조용히 잠들어 있던 그 기억들, 이제 감성 가득한 액자로 다시 피워보세요. 누구나 마음 한켠에 간직한 말린꽃, 세상에 하나뿐인 작품으로 탄생합니다. 하얀 캔버스 위에 오늘의 감정을 올려봅니다. 부드럽게 스며드는 색은 시간의 흐름처럼 잔잔하고 그 위에 놓인 달항아리는 따뜻한 고요를 품고 있죠. 꽃병 대신 준비한 달항아리 위로 오랜 시간 곁을 지켜온 말린 꽃들을 살포시 꽂아보세요. 한 송이 한 송이 그리움이 예술이 됩니다. 그저 스쳐 지나간 시간이 이렇게 아름답게 남을 수 있다는 것. 말린 꽃, 달항아리, 그리고 나만의 감성으로 완성된 액자. 당신의 공간을 따뜻하게 물들일 작은 예술을 완성해보세요. 집 안 어딘가에 조용히 잠들어 있던 그 기억들, 이제 감성 가득한 액자로 다시 피워보세요. 누구나 마음 한켠에 간직한 말린 꽃, 세상에 하나뿐인 작품으로 탄생합니다. 하얀 캔버스 위에 오늘의 감정을 올려봅니다. 부드럽게 스며드는 색은 시간의 흐름처럼 잔잔하고 그 위에 놓인 달항아리는 따뜻한 고요를 품고 있죠. 꽃병 대신 준비한 달항아리 위로 오랜 시간 곁을 지켜온 말린 꽃들을 살포시 꽂아보세요. 한 송이 한 송이 그리움이 예술이 됩니다. 그저 스쳐 지나간 시간이 이렇게 아름답게 남을 수 있다는 것. 말린 꽃, 달항아리, 그리고 나만의 감성으로 완성된 액자. 당신의 공간을 따뜻하게 물들일 작은 예술을 완성해보세요. 말린 꽃 한 송이에도 시간이 담긴 추억이 있습니다. 집 안 어딘가에 조용히 잠들어 있던 그 기억들, 이제 감성 가득한 액자로 다시 피워보세요. 누구나 마음 한켠에 간직한 말린 꽃, 세상에 하나뿐인 작품으로 탄생합니다. 하얀 캔버스 위에 오늘의 감정을 올려봅니다. 부드럽게 스며드는 색은 시간의 흐름처럼 잔잔하고 그 위에 놓인 달항아리는 따뜻한 고요를 품고 있죠. 꽃병 대신 준비한 달항아리 위로 오랜 시간 곁을 지켜온 말린 꽃들을 살포시 꽂아보세요. 한 송이 한 송이 그리움이 예술이 됩니다. 그저 스쳐 지나간 시간이 이렇게 아름답게 남을 수 있다는 것. 말린 꽃, 달항아리, 그리고 나만의 감성으로 완성된 액자. 당신의 공간을 따뜻하게 물들일 작은 예술을 완성해보세요.